좋은 인연이 우리 삶을 얼마나 따뜻하게 바꾸는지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운이 좋은 시기에 귀인을 만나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삶의 새로운 빛을 더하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특히 1961년 신축생 소띠 선생님들에게 2025년 5월, 즉 을사년 신사월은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오늘은 신축생 소띠 선생님들이 신사월에 만나면 좋은 길한 띠 3개와 피해야 하는 띠 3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귀한 인연들과 함께 화사한 5월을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961년 신축년에 태어난 소띠는 오행에서 토의 기운을 품고 있으며 신이라는 금의 천간과 만나 단단하면서도 날카로운 에너지를 지닌 존재로 풀이됩니다. 2025년은 을사년으로 목과 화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흐르는 해이고 특히 5월 신사월은 금과 화가 얽히며 생기 있고 강렬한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제 5월 한 달 동안 신축생 소띠가 가까이 하면 좋은 띠와 거리를 두면 좋은 띠를 명리학적 관점에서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5월 한 달 동안 가까이 하면 좋은 띠와 거리를 두면 좋은 띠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행운을 키워주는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뱀띠를 가까이 하세요. 뱀띠는 화의 기운을 지니며 소띠의 토와 상생관계를 이룹니다. 명리학에서 토는 화를 담아내고 화는 토의 생기를 더하는데 이는 뱀띠가 소띠의 창의력과 실행력을 푹 돋아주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신사월의 금과 화가 강한 시기에 뱀띠와 함께하면 새 계획이나 제품 개발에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뱀띠의 예리한 직감이 소띠의 묵직한 성향을 보완하며 이달에 추진하는 일이 빠르게 자리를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은 소띠에게 5월 동안 실질적인 영감을 줄 것입니다. 둘째, 닭띠를 가까이 하세요. 닭띠는 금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소띠의 토와 조화를 이루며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명리학적으로 금은 토에서 생성되고 토는 금을 단단히 받쳐주는데 이는 닭띠의 꼼꼼한 성격이 소띠와 어우러져 품질 관리나 협상에서 좋은 짝이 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신사월의 금 기운이 강한 시기에 닭띠와 함께하면 세심한 부분까지 챙길 수 있고 일이 탄탄히 진행됩니다. 닭띠의 분석력과 소띠의 꾸준함이 합쳐져 5월 동안 실수 없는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소띠에게 믿음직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셋째, 쥐띠를 가까이 하세요. 쥐띠는 물의 기운을 지니며 소띠의 토와 상생하며 부드러운 흐름을 만듭니다. 명리학에서 물은 토를 촉촉하게 하고 토는 물에 안정감을 주는데 이는 쥐띠의 빠른 정보 공유가 소띠의 돈 관리나 정보 정리에서 든든한 동반자가 되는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신사월의 뜨거운 기운 속에서 쥐띠는 소띠에게 민첩함을 더하며 재물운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돈을 모으거나 계획을 정리할 때 쥐띠와의 협력이 실질적인 이득을 가져올 것입니다.
이들은 소띠에게 5월을 효율적으로 보낼 힘을 줄 것입니다. 이제 거리를 두면 좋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말띠와는 잠시 거리를 두세요. 말띠는 화의 기운을 지녔고 소띠의 토와는 겉보기엔 조화를 이루지만 신사월의 금과 화 속에서는 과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화가 과하면 토를 태우고 금이 이를 억제하지 못하면 경쟁이나 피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말띠와 얽히면 에너지가 소모되거나 다툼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5월 동안 말띠와의 깊은 교류는 피하고 가벼운 관계만 유지하며 불필요한 부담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양띠와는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양띠는 토의 기운을 지니며 소띠와 같은 뿌리를 공유하지만 신사월의 강한 기운 속에서는 책임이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명리학에서 토가 중첩되면 안정감은 있지만 과하면 둔탁해져 일이 늦어질 수 있는데 이는 양띠의 온화함과 소띠의 꾸준함이 충돌하며 진행이 더뎌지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양띠와 함께하면 부담이 커질 가능성이 있으니 5월 동안은 깊은 협력을 삼가고 느슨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소띠끼리는 너무 가까워지지 마세요. 같은 띠끼리는 서로를 잘 알지만 신사월의 뜨거운 기운 속에서 고집이 부딪힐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토가 과하면 정체되기 쉬운데 이는 소띠끼리 만나 의견 차이가 생기거나 기운이 소모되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로 잘 맞는 점도 많지만 작은 갈등이 커질 수 있으니 필요한 이야기만 나누고 적당히 거리를 두세요. 5월 동안 다른 소띠와 너무 붙어 있으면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적절한 선을 지키는 것이 현명합니다. 2025년 5월 신사월의 신축생 소띠가 귀인으로 삼아야 할 뱀띠, 닭띠, 쥐띠는 각각 창의, 안정, 효율을 더해줄 것입니다. 반면 말띠, 양띠, 소띠와는 경쟁과 소모의 위험이 있으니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명리학적 흐름을 잘 활용하여 이달을 현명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귀인은 인생의 어느 순간 불쑥 찾아와 길을 밝혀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혼자서는 헤매기 쉬운 길 위에서 때로는 따뜻한 조언으로, 때로는 고요한 위로로 우리의 마음을 다독여줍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려 벗어나고 싶을 때 가만히 다가와 손을 잡아준 그 사람이 바로 귀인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큰 용기를 얻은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바쁜 하루 속에서 짧게 건넨 괜찮아요 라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안이 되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때로는 우연히 마주친 한 사람의 미소가 머릿속 어두운 구석을 환하게 밝히기도 합니다. 그 순간이 지나면 우리는 다시 스스로 발걸음을 내디딜 힘을 얻습니다. 좋은 인연은 결코 운명만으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기울이고 이해하려는 작은 노력들이 모여 귀인을 만들어냅니다. 내 곁에 누군가에게 먼저 다정한 관심을 내보낸 적이 있나요? 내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하루가 조금 더 가벼워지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건넨 작은 손길이 누군가의 귀인이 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더 많은 기적 같은 만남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의 빛이 되고 언젠가 당신의 앞에 귀인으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귀인을 알아보는 첫 번째 징표는 함께 대화할 때 오랜 친구를 만난 듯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입니다. 고민이 사라지고 숨이 가벼워지는 경험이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도움을 청하지 않아도 먼저 관심과 조언을 건네는 이입니다. 작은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준 그 사람은 진심으로 내 안부를 걱정하는 귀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는 함께 있을 때 시간이 순식간에 흐르고 에너지와 웃음을 북돋아주는 이입니다. 그런 만남이 삶에 긍정적 변화를 가져왔다면 분명 소중한 인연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말과 행동이 오래 마음에 남아 계속 힘이 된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귀인입니다. 주변을 살피며 이런 순간을 선사해주는 이를 주목해보세요. 지금까지 신축생 소띠 선생님들의 신사월 귀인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인생에서 만나는 인연은 때로는 따뜻한 위로가 되고 때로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등불이 됩니다. 어떤 이는 현실적인 조언으로 삶을 단단히 잡아주고 또 어떤 이는 작은 미소로 마음을 채워줍니다. 다가오는 5월, 긍정적인 마음으로 좋은 인연을 맞이하며 자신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따뜻한 응원과 소중한 소원 댓글 남겨주세요. 매일 정성껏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